교정 치료하면 발음하는데 당연히 문제가 있죠. 입안에 머리카락만 들어가도 금방 알잖아요. 근데 이런 두꺼운 교정 장치가 들어가고 철사도 들어가고 당연히 불편해요. 불편한데 사람의 적응 능력은 엄청나기 때문에 첫날은 발음이 잘 안 되더라도 다음날 더 잘 되고 그 다음날 더 잘 돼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발음은 적응이 되고요. 그렇다고 의사소통이 안 될 정도는 아니거든요. 어차피 발음이란 거는 우리가 귀로 들어서 입에서 나가기 때문에 청력이 좋으신 분들은 특히 이제 뭐 보컬 트레이너 하시는 분들, 가수 지망생들, 배우분들 해보면 발음이 금방 개선이 잘 돼요. 그리고 나는 발음을 좀 이렇게 어눌하게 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 하는 분들은 그냥 조금 어눌한 채로 오래 가는 거죠. 왜냐하면 교정 장치의 혀가 좀 불편하지만 발음을 열심히 하려는 노력을 안 하시기 때문에 그런 분은 교정 끝날 때까지 좀 어눌한 상태로 계시는 분도 계시고, 나는 너무 발음이 중요해 하시는 분은 붙이고 다음날부터 거의 정상적인 발음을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발음이 안 돼서 교정한 다음에 너무 곤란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, 교정 장치의 선택도 중요하지만 본인의 발음을 연습하는 그 노력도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